석박지를 절여놨더니까 이제 잘 절여졌습니다. 요거 큰 거 무 하나거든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그냥 무쳐 보겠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무 자체가 맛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양념을 안 해도 맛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고춧가루를 물을 들일 거예요. 일단은 고춧가루를 조금 넣어서 고춧가루부터 이렇게 빨갛게 무에 고춧가루 물이 들게끔 이렇게 비비다가 어느 정도 이렇게 빨개집니다. 빨개지면 여기다가 이제 젓갈 넣을 건데요. 저는 올 김장을 제가 젓갈을 3가지 썼어요. 이거 멸치 액젓 한 스푼, 네, 새우 액젓 또 한 스푼, 아, 새우 액젓, 새우젓, <laughs> 새우젓 한 스푼. 그 다음에 저는 올해 갈치 속젓을 좀 넣었거든요. 이때 훨씬 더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갈치 속젓도 한 스푼. 이게 큰 무 하나이기 때문에 큰 술 한 술씩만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늘도 한 스푼. 네. 요거는 이제 김장할 때 생강이 좀 남아서 생강하고 소주를 넣고 갈아서 지금 그냥 냉장고에 넣고 쓰거든요. 그래서 생강즙, 네, 이렇게 해서 생강즙도 한 스푼. 그냥 파는 대파 썼어요. 대파 그냥 조금. 나머지 아무것도 안 넣고 여기서 단맛이 전혀 없죠. 그래서 단맛을 뭘로 내냐 그러면은 이거 요구르트입니다. 맛있는 요구르트. 예, 요구르트 65ml짜리 제일 작은 거, 그거 하나예요. 그래서 국물까지도 맛있게 넣고, 자, 아까 고춧가루 좀 넣었잖아요. 근데 고춧가루 좀 더 넣고 이제 그냥 버무려 주면 네, 끝났습니다. 요거 이제 나중에 익으면 이 국물도 그냥 떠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버무려 주면 아주 맛있는 겨울 석박지? 예, 이거 깍두기보다는 좀 더 크게 제가 아까 옆으로 삐죽삐죽하게 썰었죠. 그래서 국물이 약간 이렇게 자작자작 생기게끔. 이거 지금 <laughs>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네, 맛있는 냄새도 솔솔 올라오고, 네, 새우젓 같은 것들이 이제 삭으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풀 쑤고 채수 끓이고 이렇게 번거롭지 않게, 네, 이렇게 해서 석박지가 완성됐습니다. 얘는 이제 익혀야 되겠죠? 실온에서 요즘 겨울 날씨가 추우니까 한 3일 정도 익혔다가 냉장고에 넣었다가 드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네, 겨울 깍두기 석박지 담아봤습니다.